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이 4월 17일 월요일장이 모두 마감이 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시장을 보셨겠지만 시장은 여전히 견조한 그런 흐름이 전개됩니다. 지금 거래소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거래소는 오늘 지금 0.17 플러스로 마감이 됐죠. 그래서 장중에 마이너스 0.4까지 나왔지만 좋은 흐름이고요. 뭐 코스닥은 거침없는 행보를 보입니다. 오늘도 플러스 0.63, 이제 안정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장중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지만 시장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 투자할 종목이 있냐, 이게 중요하죠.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시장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말에 나왔던 이슈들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이 로봇 관련 이런 이슈가 좀 나왔죠. 머스크가 지금 AI에 뛰어드는 그런 행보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 강자라고 볼 수 있는 아마존이 또 AI 이쪽 부분에 또 이제 출사표. 그래서 이제 챗봇 관련이라든지 로봇 관련이 조정을 좀 많이 받았는데, 이제 반전이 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 로봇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챗봇 생성형 이런 부분과 또 비챗봇으로 나누잖아요. 그럼 이제 비챗봇은 산업용, 뭐 또는 서비스용, 산업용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smart factoring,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라든지 이런 걸 생산할 때 안에서 로봇이 막 작업을 하는 거, 이런 걸 이제 많이 TV를 통해서 보잖아요. 그리고 이제 2차 전지, 그럼 자동차 하면 2차 전지인데, 2차 전지에서 지금 유럽과 미국의 향후 친환경 전기차에 대한 이런 로드맵이 앞으로 10년 후면은 대부분이 이제 이쪽 전기차 비중으로 전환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설비 투자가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제 비챗봇에 최근에 이제 T로보틱스가 SK온 수주권, SK온이 뭐예요? 2차 전지 쪽이잖아요. SK그룹에. 그래서 그런 산업용 로봇, 이렇게 해서 로봇이 좋고 또 지금 이게 연결된 고리가 2차 전지죠. 그래서 2차 전지 전반의 주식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2차 전지에서는 이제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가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다가 최근에 이제 조정을 받았죠. 어느 정도 80만 원에서 60만 원대로 조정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건 뭐 별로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면이 안 쓴다. 누가 면이 안 써요? 포스코 퓨처엠이 면이 안 쓰는 게 포스코가 뒤늦게 막 올라가죠. 그러면은 지금 포스코는 지금 저점에서 이제 100% 정도 올랐어요. 예, 에코프로는 한 700% 가까이 올라, 10만 원에서 80만 원 갔으니까 한 700% 올랐습니다. 여러분, 얘가 뭐 똑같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급등에 따른 조정이 나올 수는 있지만 포스코는 철강이면서 뭐 리튬이라든지 뭐 각종 원자재 이런 부분에 이제 상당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와 더불어 자원 관련 이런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포스코 그룹들이 아주 뭐 지금 방방 뜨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2차 전지에서는 이제 포스코 케미칼이 이제 사명을 바꿨죠. 포스코 퓨처엠의 주가가 상당히 좋은데 앞으로도 아주 긍정적인 그런 흐름이 전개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2차 전지에서는 뭐 우리가 양극재 위주의 시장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 음극재라든지 이런 건 뭐 2차 전지가 아닌가요? 소재를 만들 땐 그런 부분이 충분히 필요하다. 그래서 엔캠, 전해질의 엔캠의 주가 왜 안 뜹니까? 엔캠의 주가가 최근에 단기 낙폭이 심화됐다 반전, 이게 전해질이죠. 또는 전해질에서 천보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이 깊죠. 이런 것들은 매력적이에요. 투자할 만하다는 거죠. 음극재에서 이제 대주전자, 이런 것들이 최근에 단기 낙폭이 심화됐는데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보면은 2차 전지 쪽에서는 전고체, 이수화 또는 한농화성 이런 것들이 이제 주가 조정이 좀 나왔어요. 한농화성. 저는 이제 한농화성이 최근에 일주일 조정 받았습니다. 물론 시간에 이제 한 4%인가 이렇게 떴으니까 이런 거는 이제 가격 매력이 좋고요. 그리고 이수화 역시 마찬가지죠. 단기 낙폭이 심화된 모습이어서 염려가 될 수 있지만 전혀 우려할 사안 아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대로 2차전지 쪽에 초점을 맞춰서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반면에 이제 지금 어제 주말까지 그래도 흐름이 좋았던 바이오들이 조정을 받았는데 사실 바이오들도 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 좀 당연히 조정을 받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제도 말했던 SC 생명과학, SCM 생명과학은 오늘도 좋은 모습이죠. 좀 쉬어야 되겠죠. 쉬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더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정부가 지금 이제 머스크, 아마존, 그리고 우리 정부가 AI 관련 이런 부분을 갖다 굉장히 지금 디지털 플랫폼 정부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이잖아요. 그래서 이 바이오 기업에서 우리가 AI를 접목한 바이오 기업이 한 몇몇 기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최근에 증자건으로 이제 셀바스 헬스케어, 이게 이제 조정이 약간 깊잖아요. 근데 이제 요 정도면은 관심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로봇 비챗봇, 그러니까 챗봇과 비챗봇, 챗봇에서는 셀바스 AI도 있고 또는 코난테크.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코난테크 이런 주식들이 이게 한 달 보름 정도 조정받았어요. 이러면은 이제 다시 지금 머스크의 또는 아마존의 또는 정부의 이런 AI 기반 이런 챗봇 관련 이슈가 계속 전개되니까 충분히 매력적인 모습이 전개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코난테크 또는 이제 마음 AI, 마음 AI는 지금 상거래 연속 상승의 모습이죠. 바닥 잘 만들었어요. 만약 밀린다면 매수의 간첩이겠죠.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 smart factoring 관련해 가지고 SK온에서 수주를 받은 T로보틱스, 이거는 이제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많이 올랐지만 충분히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번 더 분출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로봇 관련 전반 관심이 필요한데요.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강보합 수준 또는 이제 소폭 플러스로 마감이 됐는데, 근데 감속기들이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감속기, 그러면 대표적으로 이제 SBB 테크죠. SBB 테크의 조정이 좀 깊습니다. 이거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시점이다. 그리고 이제 SBB 테크 말고 또 이제 우리가 감속기에서는 이제 SPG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이제 충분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SPG 이런 것들은 이제 충분히 반전이 나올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래서 로봇이 장기간 조정받았는데 시장에서는 계속 이슈화 될 수 있는 기사들이 나오는 모습이다. 그래서 이제 긍정적으로 지금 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철강 같은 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죠. 철강에서도 포스코 지금 저기 뭐야 오늘 상한가 들어간 포스코 스틸리온을 비롯해서 철강주들의 이제 고공행진 이렇게 전개되는데, 오늘 이제 NI스틸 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단기로 접근하는 거죠. NI스틸. 그리고 미래 성장산업, 친환경 에너지 좋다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이 OCI의 주가 오늘 좋은 모습이죠. 그리고 CS윈드도 오늘 괜찮죠. CS 윈드 역시 이제 좋은 흐름이 전개되고요. 한화솔루션은 이제 최근에 거래 재개되고 약간 곡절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친환경에서는 지금 CS 윈드는 바닥에서 좀 떴고 OCI는 바닥에서 좀 많이 떴고, 그래서 요 한화솔루션 요런 쪽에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했던 코인테크. 뭐 코인테크는 오늘 뭐 잘 올랐으니까 이러면 뭐 다 이익을 실현하셨겠죠. 시간에서도 좀 올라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약간 쉬어야 되죠. 그래서 이 주가가 단기 상승을 바짝 하면 한번 이익을 실현하는 이런 전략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로봇이 전반적으로 다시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게 이제 의료용 로봇 하나 오늘 소개합니다. 큐렉소. 이 큐렉소의 주가는 지금 바닥이에요. 근데 이제 로봇 기업들의 펀더멘탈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실적이 좀 시원찮죠. 아무래도 이제 성장이라는 기치로 전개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실적을 보면은 실적이 전부 다 시원찮아요. 이 큐렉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요 지금 로봇의 의료용 로봇에서는 제가 이제 뭐 여러 회사, 몇몇 회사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요 지금 큐렉소가 최근 의료용 로봇 요런 거 이제 공급하는 거, 공급한다는 게 쭉 매출을 하는 거죠. 요런 것들이 굉장히 굉장히 지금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실적은 좀 저조합니다. 그래서 로봇 관련주에서는 오늘 이제 떴지만 뭐 내일은 좀 밀릴 수 있겠죠. 그러면 요런 큐렉소 같은 경우는 좀 여유 있게 보신다라면 앞으로 충분히 매력적인 그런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로봇은 챗봇과 비챗봇 그리고 의료용 로봇 관심 필요하고, 2차전지 제가 아까 몇몇 종목 말했죠. 천보라든지 뭐 대주전자라든지 또는 엔캠이라든지 이런 거 소외당한 거. 지금 뭐 에코프로를 살 거예요? 아니면 포스코 퓨처엠 왕창 떴는데 더 간다 하더라도 이제 부담스럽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약간 움츠러드는 종목군들, 특히 이제 로봇에서는 감속기 부분 이런 데를 적절히 대응을 하면 좋은 흐름이 전개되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 언제든지 시장이 조정받을 수 있지만 종목별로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시장입니다. 아무튼 투자에 집중을 해서 잘 진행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요 약간 스트리밍이 원활하지 않는데 오늘 방송은 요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투자 잘 하시기 바랍니다.